소니 워크맨과 Fiio M 이십삼을 비교하는 리뷰입니다. NW-A306과 ZX707, 그리고 Fiio M 이십삼을 중심으로 DAP 끝판왕 자리를 놓고 경쟁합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며 사용자에게 적합한 선택을 돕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소니 워크맨 NW-A306 그레이 모델을 만나보세요. 삼십이 기가바이트 넉넉한 용량으로 음악을 가득 채우고 언제 어디서든 고품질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Fiio M 이십삼 네이비 블루 MP3, 놀라운 할인, 고품질 알루미늄 합금 디자인과 안드로이드 기반의 편리함까지 지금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음질 향상을 경험하세요. 아모란나 C타입 꼬다리덱 이어폰 앰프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ALC5686, ALC5658 칩셋으로 더욱 선명하고 풍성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프리미엄 음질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소니 워크맨 NW-A306 블랙 모델은 고음질 음악 감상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삼십이 기가바이트 넉넉한 저장 공간의 세련된 디자인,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만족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소니 워크맨 NW-ZX707 육십사 기가바이트 블랙 골드 모델이 놀라운 가격으로 프리미엄 음질을 경험할 기회, 지금 잡으세요. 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더욱 특별